자기답게 산다는 게 뭐냐, 그리고 정말 당당하게 살고 싶은데 그런 힘을 내가 어떻게 키울 수 있나, 이 질문을 정말 많은 분들이 주셨습니다.
저는 이 자기다운 힘은 자기 안에 있는 그것을 꺼내는 힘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자기 안에 있는 그것은 다 다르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온 숙제가 다르기 때문에. 우리가 이 세상에 온 전공 과목이 다 달라요. 근데 남의 전공 하려고 그러다 인생이 <laughs> 낭비되는 거죠. 그러니까 내 전공 잘 끝내고 가면 낙제 안 하고 <laughs> 다음 생에 다시 돌아오지 않으면 안 와도 되고, 아니면 이제 낙제를 해서 또 다시 돌아와서 똑같은 시츄에이션이 또 벌어지겠죠. 그럼 거기서 배워야 되는데, 도마복음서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. 한 젊은이가 예수님에게 구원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죠. 근데 예수님의 대답이 정말 놀라운 대답을 하세요. 네가 네 안에 있는 그것을 꺼낼 수 있다면 네 안에 있는 그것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. 그런데 네가 네 안에 있는 그것을 꺼내지 못하면 그 태어나지 못한 네 안에 있는 그것이 너를 파괴시키고 말 것이다. 저는 바로 내 안에 있는 그것이 자기다움인 것 같아요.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르고 우리가 이 세상에 오는 정말 미션이라 했죠. 그 미션이 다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의 불행은 내가 들국화로 태어났는데 들의 야생화로 태어났어요. 근데 일생을 아름다운 장미의 그 정원의 로얄 장미가 되기 위해서 장미인 척 해보려고 이렇게 사는, 아니면 나는 야생 독수리로 태어났는데 예쁜 닭장에 있는 집닭으로 살려고 하는 이런 모든 것 때문에 우리의 불행은 시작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자기답게 사는 것은 자기가 누군지를 발견하는 거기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럼 내가 누군지 어떻게 발견할까요? 일단 나에게 시간을 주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공간, 빈 시간과 빈 공간. 그래서 모든 거를 스탑하고 숨을 쉬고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것. 그게 명상의 3대 요소예요. 스탑! 모든 거를 스탑해라. 그리고 깊이 숨을 쉬어라. 그 다음에 나를 깊이 들여다보아라.
그러면 뭔가 이렇게 그 고요한 내 내면의 수면에서 올라오는 게 있어요. 많은 경우 그것이 가장 자기다운 모습이에요. 그리고 또 여러분, 왠지 모르게 나를 굉장히 기쁘게 하는 게 있잖아요. 난 이걸 보면 막 힘이 나. 난 이걸 보면 너무 좋아. 갑자기 막 다 죽어가다가도 이거를 하면 나는 갑자기 살고 싶어져. 그래서 그거를 한번 쫓아가 보세요. 뭔지 모르는데 이걸 하면 난 막 살아나는 거. 그래서 우리 선배 중에 그런 분이 있어요. 집에서 다 우울증에 걸려서 죽겠는데 춤만 추면 막 힘이 막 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럼 선배는 춤을 추시라고. 그래서 그 춤을 춰서 땡땡땡 강사가 되시던지 아니면 정말 데뷔를 하시던지 아니면 그냥 누구에게 보여줄 필요 없는 숲속에서 혼자 춤을 추시던지. 근데 우리 모두에게는 그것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를 찾아내서 그걸 표현하고 사는 거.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수업 시간 전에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. 이 세 가지만 하면 인생은 살아볼 만하다. 첫째, 나는 나 자신에게 진실한 거. 그러니까 am I true to myself? 이렇게 가르쳐요. 나는 정말 나한테 진실한가? 그 다음에 두 번째, 나는 그걸 표현하는가? 그게 어떤 상황에서든. 세 번째, 그 표현했기 때문에 책임을 지는가? 표현해서 뭐 얻어맞을 수도 있고, 표현해서 뭐 왕따 당할 수도 있고, 또 표현해서 사람들이 나를 사랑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그들의 반응에 관계없이 나는 표현하고 그 표현 때문에 오는 모든 책임을 질 자세가 되어 있는가? 그러면 뭐를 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